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은 스타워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스타워즈 에피소드 9의 감독을 맡게 되었던 콜린 트레버러가 연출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거든요. 루카스 필름의 공식 입장은 제작사와 감독의 의견 차이 때문에 서로 헤어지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이미 수없이 봐왔던 레퍼토리죠. 과연 감독을 보내준 것일까요? 아니면 감독을 해고한 것일까요? 어느 쪽이 정답이든 간에 루카스 필름에게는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현재까지 제작이 되었거나 아니면 제작 중인 영화 5편 중에 벌써 3편이나 이런 문제가 발생했거든요. 로그 원은 처음 완성된 작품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는지 다른 감독을 고용해서 엄청난 추가 촬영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영화는 괜찮게 나왔죠. 그렇지만 불과 몇 달 전에 내년에 개봉할 영화 한 솔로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로드와 밀러 감독이 촬영 막바지에 해고를 당한 것입니다. 한 솔로 사태에서는 저는 루카스 필름의 결정이 맞다고 봅니다. 로드와 밀러 감독은 이미 제작사와 합의하고 동의한 각본에서 굉장히 떨어진 자신만의 영화를 만들려고 했거든요. 대놓고 말하자면 자기들끼리 막 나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루카스 필름은 두 감독을 해고하고 론 하워드를 새롭게 고용해서 다시 새롭게 영화를 촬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스타워즈 영화들의 제작 과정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바라보는 팬들의 입장에서는 불안하고 초조하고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스타워즈 본편 스타워즈 에피소드 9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이죠. 앞선 사례들과는 다르게 촬영이 시작되기 전에 감독이 물러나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심각성은 덜합니다. 그렇지만 루카스 필름과 루카스 필름의 회장 캐슬린 케네디의 비전과 능력에 대해서 의문을 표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만약 정말로 의견 차이 때문에 헤어진 것이라고 할지라도 감독을 발표하기 전에 이미 그 감독과 영화의 비전에 대한 합의를 했어야죠. 루카스 필름의 내부 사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모르겠지만 라스트 제다이 이후에 개봉될 스타워즈 영화들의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이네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죠. 여러분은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스타워즈 에피소드 9의 감독은 누가 맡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라스트 제다이의 감독 라이언 존슨이 에피소드 9까지 연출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